자, 힘을 잡고 가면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니?
A 플러스
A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그 얘기하는 거잖아. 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뭘로 인수분해가 되니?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로 인수분해가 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오케이?
네.
자, 예제 2번에 3번. 25a의 제곱 마이너스 60ab 플러스 36b의 제곱이야. 얘는 얼마의 제곱이니? 5a의 제곱. 얘는
6b.
6b의 제곱. 몇 배?
2배.
2배. 5a의 6b. 해봐. 얼마 나와?
60ab.
60ab. 나왔죠?
네.
오케이?
네.
딴짓하고 있어, 재혁아. 딴 생각하지 마. 그럼 얘는 인수분해 완료됐어. 어떻게? 5a 가운데 부호 마이너스 6b 전체 제곱. 오케이?
네.
4번. 마이너스 16x 세제곱 y제곱 플러스 24x제곱 y 마이너스 9x 공통인수 있으면 그거를 먼저 빼내는 게 우선권이야. 자, 마이너스 얼마 공통 갈래?
X.
x밖에 없죠?
네.
맞아요?
네.
X 빼냈어. 그러면 16x제곱 y제곱 마이너스 24xy 마이너스 플러스 9야. 얘는 얼마의 제곱?
4.
3의 제곱. 얘는 4xy의 제곱.
4.
그럼 몇 배? 2배. 4xy의 3. 2, 4, 8, 8, 3, 24. 나왔지?
네.
그럼 고로 얘는 얼마의 제곱이니? 마이너스 x 있고 얼마의 제곱이야? 4xy 마이너스 3의 제곱. 오케이?
네.
어?
네.
자, 인수분해하여라. 이해해달라는 거였죠? 자, 얘 1번은 2분의 1 x의 제곱, 뒤에는 3분의 1의 제곱, 두 배 하면 3분의 1 x 나오지?
네.
대답 좀 하지? 맞아요?
네.
여기선 얼마 끄집어내면 돼?
Y의
y의 제곱. 오케이? 어?
네.
자, 유제 2번에 2번, 그냥 3번에 2번. x제곱 y제곱 플러스 3분의 2xy의 제곱 플러스 9분의 1 y의 제곱이야. Y의 제곱 끄집어냈어. x의 제곱 플러스 3분의 2x 플러스 9분의 1이야. 얘는 얼마의 제곱이니? 3분의 1의 제곱이야. 그럼 몇 배? 2배. 여기 들어가는 게 몇 배? 2배 x의 3분의 1. 3분의 2x 나와?
네.
고로 얘는 y의 제곱에 x 플러스 3분의 1의 제곱. 오케이?
네.
얘도 마찬가지. 자, 얘를 보시면요. 그다지 어렵지 않은 게 유제 4번을 보시면 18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50이야. 근데 2로 묶었어. 오케이?
네.
그럼 얘는 얼마니?
Y.
2 곱하기 9x의 제곱이야. 그럼 얘는 다시 3x의 제곱이야.
3X.
얘는 2 곱하기 5의 제곱이야. 오케이?
네.
그럼 2를 다 이끌어냈으면 여기 들어가는 건 일단 몇 배? 2배. 얼마?
4.
3x에 얼마? 5, 6, 5, 30x인데 몇 배 따라가줘야 돼?
30.
또 2가 있잖아.
2배.
이해 갔어요?
네.
응. 그러면 일단 얘는 얼마의 제곱이냐를 먼저 계산하시는 게 좋죠. 2를 묶어냈어. 얼마? 3x 얼마? 플러스 5의 제곱이야. 이해 갔니?
네.
원래는 풀마 A값 들어가죠. 가운데니까. 근데 0보다 크다라 그랬으니까 플러스 같습니다. 오케이?
네.
그러면 B는 얼마고?
5.
5, A는 60이 되는 거예요.
60.
이거에 2배 해주셔야 돼요. 이해 갔어요?
네.
이가 두 개인데 한 번만에 되는 거예요?
아니요. 요 한 번은 요거 어디 갔어 아까? 이거는 이거 2는 2배 간 거고 이거는 요 2는 공통을 묶어낼 수 있는 2. 오케이? 정말 이해 안 갔음.
한 건데.
갔어? 그 다음 얘는 자, 수연아, 공통인수 얼마니? 응? 어? 얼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오케이? 오케이. 마이너스 4 이끌어냈어. 4a의 제곱 마이너스 25b의 제곱이야. 그럼 얘는 5b의 제곱이야. 얘는 2a의 제곱이야.
4, 2.
그럼 끝났잖아. 마이너스 4에 2a 플러스 5b 2a
5분.
마이너스.
마이너스 5b. 게임 종료.
3번은 왜 안 돼요?
어?
3번은 왜 안 돼요?
안 풀었잖아.
안 풀었잖아.
안 풀어. 인수분해를 다 안 했잖아.
아.
오케이?
네.
대답 좀 하자. 오케이?
네.
네.
그 다음 장난해라. 유제 5번에 4번. 얘래요. 자, 얘 어렵지 않아. 자, 왜 어렵지 않다라고 하니? 4제곱을 제곱으로 치환해서 가면 그냥 끝나는 문제잖아. 맞아요?
네.
자, 가면요. 4제곱이네. 그러면 자, 요 4제곱을 보시면요. x의 4제곱 마이너스 y의 4제곱이란 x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제곱이야. 오케이, 콜?
네.
이걸 하나의 P라고 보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얘 다시 한번 되네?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
최종 결론 나왔죠?
네.
오케이?
네.
이해 갔어요?
아니요.
네.
어디서 와가?
저것도 다 있는 거.
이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한 번 더. 자, 그 다음.
그 답이 뭐예요?
저거 다 쓰면 돼. X제곱 플러스 Y제곱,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아,
자, 얘를 보시면요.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수연아, 이거 공통인수 찾아봐.
Y 플러스 1.
그 다음 남은 거 써봐. 응? 남은 거 써봐. 파트너는 어디다 떼놓고 왔어?
네?
짝꿍은 어디다 떼놓고 왔어?
뭐요?
짝꿍.
못 치는데.
소영이, 소영이.
아, 안 돼요.
왜? 응? A 플러스 1 묶어냈습니다.
네.
그럼 뭐 남았니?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Y 제곱.
얘 인수분해 다시 되잖아.
아.
A 플러스 1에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끝이에요?
끝이야. 자, 얘는 대각선 곱이잖아. 자, 예제 5번. 6x의 제곱 플러스 19x 마이너스 7. 과학 프린트 가서 한 번만 복사해 받아가지고. 얘 얼마? 2, 3.
3, 1, 7, 1,
얘는 7, 2. 이거 아니라 7, 1. 3, 7은
21.
21, 2.
21, 1, 2는 2. 여기에 마이너스면 19 나오죠?
네.
게임 종료됐잖아. 2x 플러스 7, 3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번은 얼마 묶어내고 가야 돼?
3y.
3y. 맞아요?
네.
아, 그거 말고 네 거 가져가서 복사해가지고.
그리고 여기다가 또 바뀌었을
3, x의 제곱 y 마이너스 24, xy의 제곱 144, y의 세제곱.
여기까지
수연아, 너 저거 안 받아갔니?
네?
스프링 화학 받아갔니?
여기까지
얘 얼마로 묶는다?
4,
3y.
오, 진짜 놀래라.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8xy 마이너스 40 8y의 제곱 얼마?
48, 12, 14.
12와 4, 12의 마이너스 3y x 마이너스 12y x 플러스
X
4y.
4y.
두 개가
8xy는요?
어디 알아?
X.
얘를 더해서 이걸 만든 거잖아. 자, 얘는
30.
자, 유제 8번 어떻게 풀을래?
전개.
X의 전개를 해도 되고요. xy 플러스 24y의 제곱이야. 그런데 얘를 인수분해 했더니 x 마이너스 4y 나왔고 x 플러스 by야. 근데 얘가 24가 나와야 되니까 b는 얼마이어야 하니? 마이너스 6이어야지. 플러스 24니까. 오케이?
예.
이렇게 곱해서 얘가 나와야 되니까 이해 갔어요?
네.
예.
그럼 게임 끝났잖아. 예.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10xy 플러스 24y의 제곱인 거잖아.
예.
그러니까 a는 10이잖아. 오케이?
네.
16.
됐어요?
예.
16이에요? 4 나오는데? 또 잘못
자, 얘가 하나의 인수다 라고 되어 있어. 인수면 2차 방정식에서 선생님 이거야. 하나의 근으로 계산을 해도 되고 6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0은 3x 마이너스 2야. 그럼 얘와 같아지기 위해서 여기는 얼마 x? 6x 제곱이 되기 위해서 얼마 x?
EX.
2x. 얘 마이너스 10이 되기 위해서 얼마? 플러스 5. 오케이?
네.
6x의 제곱 플러스 15 플러스 11x 마이너스 10. A는 고로 얼마다? A는 얼마다?
11. 11.
네.
11이다. 오케이?
예.
잠깐만. 꺼.